안녕하세요. 암 환자의 힐링 일기 방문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산행 나오기 전에 한 통의 전화를 받았어요. 항암 기간 중에 있는데 불면증으로 잠에 너무 시달리고 있다고, 너무 안타까운 소식 이게 나오면서 이 계곡 물소리, 자연의 신선한 새소리들을 들려주고 잠 이야기를 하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왜 그러잖아요. 내가 직접 가보지 않아도 듣기만 해도 보기만 해도 숲속에 간 효과를 느낀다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이 소리들 들어보세요. 깡깡한 얼음 물으로 모두 다 얼은 것 같지만은 흐르고 있어요. 녹아서. 자연의 힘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루터기 밑에서 잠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물소리 들리죠? <laughs> 절절절 흐르는 물소리, 그리고 새소리도 느껴보세요. 이 잠, 우리 몸의 면역력을 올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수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수면장애는 지나치게 걱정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증상을 잘 이해하고 적절하게 대처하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자신의 수면에 불만족하게 느낀다고 60%가 답하고 있다네요. 전국민 조사에서 4분의 1 정도가 수면에 문제가 있다는 조사도 나왔습니다. 항암 중에 수면이 고르지 못한 것은 당연하죠. 그러면 수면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면역력을 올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만 부족하지 않게 자도 면역력이 50%에서 많게는 90%까지 향상이 된다네요. 그러나 아픈 환우분들이 가장 힘든 것이 바로 잠을 못 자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로회복이 안 되고 면역력을 감소시키는데요.
수면은 밤 10시부터 아침 5시까지 하루 7시간 자는 것이 가장 좋다는 연구 결과들이 여기저기에서 나왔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몸에서 가장 강력한 천연 항암제인 멜라토닌이 분비되고 간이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해독 과정이 일어나게 된답니다. 물소리 들어보세요. 암, 난치병 이런 병들을 이겨낸 사람들은 충분한 수면을 취한 반면에 이겨내지 못한 사람들은 잠을 잘 자지 못했어요. 그만큼 암을 이겨내는 데 있어 수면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에서 일반인 100만 명을 7년간 수면 시간과 사망률의 관계를 관찰하였더니 7시간 잘 때 암 등 심혈관 뇌졸중 사망률이 가장 적게 나타났대요. 또한 다른 연구에서도 7시간 잘 때 치매 발병률도 줄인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깊은 잠, 양질의 수면이 중요한데 깊은 잠은 전체 수면의 10 내지 15% 정도라네요. 깊은 잠은 잠들고 2시간 이내에 이루어지는데 이때 성장 호르몬이 왕성하게 분비된답니다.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침실 환경이 중요한데 수면을 방해하는 빛을 완전 차단해야 합니다. 핸드폰, TV 전원 등 콘센트 등을 수건 등으로 덮어주고 그리고 잠자는 시간 주위에 이야기 등 소음도 차단해 주는 것이 좋겠죠. 방 안의 온도 및 침대, 매트 등도 너무 뜨겁거나 더워도 숙면을 방해하니 약간 신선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잠잘 때는 창문 등을 약간 열어놓고 주무시면 방 안에 신선한 공기를 유입시킬 수 있어 좋습니다. 새소리 들리시죠? 새가 지나가네요. 중요한 것이 저녁 취침, 아침 기상시간 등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합니다. 또한 커피, 카페인 함유된 식료품을 먹지 않거나 적어도 오후에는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배고프다고 잠이 안 온다고 중간에 간식을 먹는 경향이 있는데 그 또한 피해야 할 상황 중에 하나죠. 취침 시간이 너무 길면 오히려 불면증에 걸릴 수 있으니 적당한 수면 시간을 가지세요. 담배, 술 아직도 하시나요? 수면 장애의 큰 요소입니다. 담배, 술 백해무익하니 끊으세요. 어쩜 술은 한두 잔은 윤활유 역할을 할 수 있으니 환자가 에서 극복한 이후에는 한두 잔 해도 괜찮겠죠? 매일 규칙적인 적절한 양의 운동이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햇빛에 노출시키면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주고 낮잠을 안 자고 정해진 시간에 취침하는 훈련을 해보세요. 낮에 햇빛을 보며 운동을 하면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생성되어 잠잘 때 분비되어 수면을 촉진한답니다. 수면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는 바나나, 우유, 치즈, 두유, 두부, 콩, 견과류 등을 추천합니다. 또한 한약재인 산조인, 야생 대추 씨앗인데 아주 작은 대추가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지 등을 불면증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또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십시오. 감사합니다.